안녕하십니까. 봄눈 오는 밤 황인숙 씨의 시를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들어갑시다. 뭐 여러 가지 설명할 필요가 없죠. 시할 건데 그냥 여기서 설명하면 되지. 자, 간단하게 자유시, 서정시. 자유시니까 자유로운 시, 서정시니까 생각, 감정, 느낌 나타낸 시. 그 다음에 심미적이래요. 심미적인 거는 이제 마음속으로 아름다움을 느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냥 아름다운 시라는 걸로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그다음에 감각적 심상을 많이 썼나 봐요. 뭐 시각, 후각, 촉각, 청각, 미각 이런 것들. 그다음에 서정적입니다. 왜? 서정시니까. <laughs> 너무 웃겨요. 아, 근데 진짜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서정시가 서정적인 게 뭐냐? 라고 설명 물어보질 않아요. 우리는 어차피 내신이니까요. 그다음에 주제는요. 봄날에 눈을 맞고 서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 봄에 왜 눈을 쳐맞고 있을까요? 기상이변? 뭐 지구온난화? 그거에 대한 피해인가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그냥 단순하게 심미적이 가잖아요. 그냥 이게 주제인 거예요. 그냥 아무 뜻 없어요. 그러니까 봄인데 눈이 와요. 그걸 맞고 있는 게 아름다웠나 봐요. 네, 끝입니다. 그래서 뭐 의인법 썼고 중의법 썼고 다양한 거 썼다. 그건 이따 알아보고 시각적, 역동적 이미지 사용했다. 그래서 감각적인가 보네. 자, 넘어가서 시로 직접 보겠습니다. 절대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얼마나 설명을 간소화시킨 겁니까? 길게 해봤자 니들이 들어? 어차피 아, 이거 신경 쓰이네. 잘라버리고 싶네. 어쨌든 봅시다. 자, 길 건너 숲속에 봄눈 맞는 나무들. 자, 계절적 배경이 나왔죠. 계절적 시어. 그리고 봄눈을 쳐맞고 있네요. 왜 이러고 있을까요? 이게 바로 우리 시적 제재겠죠. 시의 제재. 봄눈 나무들. 그리고 이게 시적 대상 아니겠습니까? 얘가? 난 그 대상이라 할랜다. 왜 시적 대상이죠? 얘가 뭘 보고 있는데요? 이거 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나무들, 마른 풀들이 가볍게 눈을 떠받쳐 들었대요. 왜 말랐겠어요? 그 겨울 내내 이파리 떨어진 것들은 막 이렇게 삐쩍 꼬라 있잖아요. 걔네들이 이제 어떻게 한 거야? 눈 이렇게 받들고 있대요. 그래서 발치가 하얗다. 발치가 뭐죠? 이를 뽑는 걸 발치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 발치가 그 발치겠어요? 아니죠. 뭐냐면 이제 먼 발치에서 그러니까 끝 와, 나 안 유연해서 안 나오는 거야 지금? 요거 발끝. 아, 어쨌든 간에 발치가 하얗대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발치는 뭐 어디 뭐 사물의 꼬리나 아랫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발치는 여기겠죠? 아래. 여기가 하얗대요. 왜? 눈이, 그러니까 봄에 오는 눈이 뭐겠냐? 한방 눈이 내리겠냐? 살랑, 쏠랑 이렇게 살짝 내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눈이 막 뒤지게 내리진 않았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눈이 가볍게 내렸음을 표현.
그러면 눈이 한방눈이 뒤지게 온 걸 표현했으려면 어떻게 했을까? 마른 풀들이 눈에게 깔려 뒤졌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겠죠. 그래서 1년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숨속에서 그냥 봄눈 쳐맞는 나무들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1년 숲에서 봄눈을 맞는 나무들. 야, 씨, 아까 그거 다리 올렸다고 씨. 아, 쥐 온다. 쥐 올라온다. 됐죠? 지웁니다. 알아서 멈추고 쓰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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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다음에 나무들은 뭐 한대요? 눈을 감고 있을 것이래요. 네가 어떻게 알아? 자, 너의 예쁜 감은 눈, 너 아니. 자, 여기서 보시면은 나무들이 눈을 감고 있대요. 왜? 나무가 눈이 있어? 없는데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벌써 의인법 냄새가 솔솔 나죠. 일단 계속 봅시다. 너의 감은 눈이라고 하는데요. 아, 난 이거 너, 너, 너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요거 너, 너. 내도 너나 다름없죠. 그래서 이거 봐봐. 야, 여기까지 나오냐? 아, 좀 애매하네. 요것들 다 뭐야? 나무를 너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야? 인격을 부여했으니까 이거 다 의인법입니다. 나무를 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눈을 감고 있다. 그래서 예쁜 감은 눈이라고 하는데 이거 중의적 표현이랍니다. 이게 왜 중의적 표현이냐면요. 써드릴게요. 자, 일단 눈이 감았어요. 그러니까 왜? 봄눈에 이제 호로록 덮였으니까 이제 그 눈이 눈을 가렸다는 거예요. 눈, 스노우가 아이를 감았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표현은 이제 눈을 감고 뭐 하는 거야? 싹을 틔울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졸라 억지 아닙니까? 뭐 어쨌든 간에 우린 그렇게 외워야겠죠. 억지여도. 자, 씁시다. 나무가 봄눈에 덮여. 눈을 감은 상태. 자, 이 눈은 이제 그 눈목자를 씁시다. 눈을 감은 상태. 나 왜 괄호치니? 힛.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싹을 틀 준비. 나무가 싹을 틀 준비를.
그래서 중의적이래요. 뭐 그렇답니다. 자, 그 다음에 너 예쁜 감은 눈, 그 다음에 너 아니? 야, 너 아니? 뭐야? 꼽주는 건가요? 이게 사람을 부르듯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돈호법인데요. 뭔가를 부르듯 표현하는 걸 돈호법이라고 해요. 부를 호자예요. 부를 호자. 그래서 무언가를 부르는 거예요. 돈호법 쓰면 뭐가 좋을까요? 주의 환기예요. 그 주변 환기. 그래서 어떤 분위기 같은 걸 이제 한번 솎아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의 환기. 쇼. 그 다음에 너 아니? 네 감은 눈이 얼마나 예쁜지. 뭔 소리야? 얘 눈 맞아서 지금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너, 너, 너 하면서 말 건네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의 청자는 누구예요? 그렇죠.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 청자, 시적 대상까지 다 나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얘기하자. 의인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 청자. 이렇게 하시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연은 뭐예요? 이연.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그냥 이연은 여기다 쓸게요. 그래서 이연은 무엇을 얘기를 했냐면 나무의 예쁜 눈에 대한 예찬. 나무의 감은 예쁜 감은 눈에 대한 예찬입니다. 아, 팔이 왜 이렇게 아픈 거예요? 네. 오케이, 스페이스바 하고 멈춰서 쓰세요. 다음에 자, 눈송이들이 줄다름쳐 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눈송이들이 줄다름쳐 온다. 자, 뭔 소리예요? 눈송이가 갑자기 왜 이렇게 눈송이가 뭐냐 막 홀롤롤 하면서 딱 뛰어온대요. 왜 뛰어옵니까? 나무 위로 내리는 모습이거든요. 나무 뛰고 위로. 무슨 법? 역시 왜 눈이 뛴대잖아요. 그 다음에 네 하면서 아까 네모 쳤었죠? 그냥 여기 네는 다 네모 쳐줍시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오우 네 하면서.
내 감은 눈에 입 맞추려고 나라도 그럴 것이다. 오, 내 예쁜 감은 눈 하고 에 퍼붓는 봄눈 하고 왜 에 하고 꺾었을까요? 일단은 씁시다. 나라도 그럴 것이다. 이거는 화자의 공감. 화자의 공감을 나타내고 나라고 하면서 이제 화자가 직접 등장하네요. 그 다음에 어우, 내 예쁜 눈, 감은 눈, 퍼붓는 봄눈인데요. 이 부분이 굳이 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뚝 하냐, 이거를 뭐라고 해요? 행간걸림. 그러니까 한 줄에 쫙 얘기 안 하고 눈, 에 퍼붓는 이런 거를 행간걸림이라고 하고. 행간걸림. 왜 행간걸림이라고 하냐면요. 행간걸림, 행에 걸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심지어 뭘 했냐면 이걸 통해서 뭘 이제 강조를 하는 거냐면 한번 호흡을 뺏어요. 오, 내 예쁜 감은 눈에 퍼붓는 봄눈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나 예쁜 눈, 예쁜 감은 눈, 에 퍼붓는 하면서 이제 어떻게 얘를 더 강조하게 되는 거죠. 무엇인가를 강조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표현의 색다름을 주고 싶을 때 그때 쓰는 게 행간걸림입니다. 그 다음에 봄눈 하면서 이건 뭐예요? 영탄법이죠? 그러니까 행간걸림은 요거, 영탄법은 요거, 그 다음에 이런 거 쉼표 같은 거, 쉼표들 사용했죠? 그래서 쉼표 사용, 뭔 소리야? 자, 그래서 이거 이런 것들, 쉼표 여기도 있네요. 쉼표, 행간걸림, 영탄법. 결국에는 요것들을 왜 썼냐면요. 쓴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눈에 대한 감탄 표현하려고 그런 겁니다. 눈에 대한 감탄을 더 뭔가 좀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쉼표, 행간걸림, 영탄법 이런 거 다 때려박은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3년에 무슨 얘기예요? 나무에게 입 맞추려는 눈송이에게 공감 때리는 거래요. 와, 공감 능력 지려버려. 3년. 그래서 나무의 감은 눈에 대한, 눈에 대한? 눈에 입 맞추려는. 입 맞추려는 눈송이들에 대한 공감.
아, 팔 아파, 씨. 붙여야 돼요. 눈송이 <laughs> 붙여야 돼요. 왜 이렇게 썼을까? 눈송이들에 대한 공감입니다. 결국 시적 화자는 뭘 보는 거예요? 봄눈이 나무에게 떨어지는 거를 보고 그걸 보고 와, 어떻게 저러지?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지? 하면서 그걸 아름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야, 일단 써! 쓰고 이게 훅훅훅 하고 다시 좀 보기 좋게 바꿔주자면, 그러니까 이제 시적 화자가 있습니다. 시적 화자가 뭘 보는 거냐면요, 어떤 풍경을 가요. 봄눈이, 그러니까 이제 눈송이겠죠? 눈송이가요, 어디에? 나무에게. 나무에게 이렇게 내립니다. 내리는 이거를 봐요. 이거를 이제 뭐라고 표현한 거야? 내리는 거를 입맞춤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입 맞추는 걸 봐요. 그러니까 어때요? 얘가 이 광경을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관찰을 했더니 관찰하면서 공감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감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야? 아름다움을 느낀 거예요. 자, 시를 대충 정리하면 이 정도고요. 이 사람은 그냥 아름답게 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눈이라는 거를 눈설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눈도 있죠. 요 눈. 그 다음에 눈을 틔운다라고 해가지고 그 싹 있죠. 싹. 싹을 틔우는 것도 눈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휴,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어딨어? 이게 아까 중의적이라고 했잖아요. 감은 눈. 이게 중의적인 게요. 이게 눈이 싹이라는 뜻도 있어요. 싹. 예. 그러니까 쌀눈, 쌀눈은 좀 다른 건가? 어쨌든 싹입니다. 싹. 그러니까 쌀눈이라고 해요. 쌀눈. 그 현미가 발아하기 직전에 그 쌀눈이라고 하는데 그게 현미가 발아한다는 뜻이 현미에서 싹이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그거를 눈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 그러니까 얘도 이게 싹이야, 싹. 근데 이 눈일 수도 있고요. 싹일 수도 있어요. 결국 우리는 눈에 몇 개가 있는 겁니까? 여기서는 눈이 세 가지 뜻이 있어요. 눈이요. 싹뜻 하나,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농우랑 아이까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은 이렇게 세 가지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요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결국 중의적 표현, 중의법 썼다라는 거. 됐습니까? 뭐 나머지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더 이제 자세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